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네, hello everyone. How's everyone doing? 저는 아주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SING SING PLAY, 씽씽플의 예슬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같이 배워볼 곡은요. 제목이 좀 되게 특이해요. 되게 특이한데 어쩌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아실 수도 있는 단어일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게 힌트를 좀 드릴게요. 캐릭터예요. 캐릭터인데 캐릭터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래서 이 캐릭터가 Alice in Wonderland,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도 나오고 좀 여러 번 나왔던 경험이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뭔지 아시겠나요? <laughs> 오늘 우리가 같이 배울 곡의 제목은 Humpty Dumpty. 헉, 들어보셨어요? Humpty Dumpty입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해 볼게요. Humpty Dumpty. Humpty Dumpty. 굉장히 재밌죠? 이 발음도 그렇고 되게 소리도 그렇고 굉장히 재밌는데 Humpty Dumpty가 뭐냐면 이렇게 둥그런 알같이 생긴 약간 계란 같이 생긴 캐릭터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여러분들 아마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둥글어요. 둥글어서 이렇게 동그라미에 그냥 눈, 코, 입 있고 팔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다리 튀어나와 있고 그렇게 생긴 친구를 험티덤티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러면 험티덤티 둥그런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를 이 노래를 통해서 한번 같이 불러보고 가사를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guys ready? Let's get it started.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가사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Humpty Dumpty sat on a wall. Sat on the wall. 이게 무슨 뜻이죠? Wall, 벽이에요, 벽. 근데 벽 위에 앉아 있어요. 그럼 이제 벽이 이렇게 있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세요. Sat, right? Sat 뭐예요? Sit의 과거. 그럼 이미 앉아 있었다라는 거죠. 벽이 이렇게 있고 그 동그란 계란같이 생긴 친구가 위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gasps> Great fall. 여러분, fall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넘어지다 라는 뜻인데요. Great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요? 정말 크게 넘어졌다는 거예요. 크게. 완전 이 정도로요. 그래서 앉아 있었어요. 이렇게 동그란 친구가 벽 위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크게 넘어져 버린 거예요. Had a great fall. Great fall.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Okay. All 무슨 뜻이죠? 모든 누구요? King's horses. 왕의 말들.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많겠어요. 왕의 말인데 엄청난 말들이 막 왔어요. 그리고 또 누가 왔대요? All the king's men. King's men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왕의 사람들, 왕의 부하들, 왕의 신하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또 거기 관계자들이 우르르르 몰린 거예요. 왜? 험티덤티가 크게 넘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왕의 사람들이 왕의 말과 함께 막 달려왔어요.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대요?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Put together는 다시 만들다, 다시 조립하다 이런 말이에요. 네. 그러면 couldn't는 무슨 뜻이죠? 하지 못했다. Again, 다시. 그래서 다시 조립하지를 못했다, 다시 만들지 못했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여러분 험티덤티가 뭔지 기억하시죠? 계란 같은 동그란 거예요. 그래서 동그란 거다 보니까요, 떨어져서 깨졌어요. 이 친구가 이렇게 부분 부분이 깨진 거예요. 근데 이미 산산조각이 났기 때문에 왜 크게 넘어졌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크게 넘어져서 이미 산산조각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왕의 말들이 달려오고 왕의 모든 사람들이 달려와서 같이 붙이고 같이 만들려고 해도 안 됐다라는 뜻입니다.
아, 정말 좀 웃긴 노래예요. 그쵸? 이 험티덤티. 도대체 이 험티덤티의 정체가 뭐길래? 그냥 계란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쵸? 그냥 동그란 알 캐릭터면 왜 왕의 사람들이 막 달려오고 왕의 말들이 막 달려와서 막 험티덤티를 막 다시 이렇게 막 산산조각 난 곳을 막 고쳐주려고 막 이렇게 노력을 했겠어요. 그래서 예슬쌤이 너무 궁금해서 이 노래에 대해서 또 찾아봤어요. 도대체 이 노래가 가지고 있는 이 스토리는 무엇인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nursery rhyme의 가장 큰 매력은 아주 많은 추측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중에 예슬쌤의 눈과 귀를 확 사로잡은 아주 매력 있는 추측 두 가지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Are you guys ready to listen? Yes, you are. 자, here we go. 첫 번째 추측 제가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첫 번째 추측은요. 1485년에 King Richard III, 리차드 3세를 뜻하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리차드 3세는요, 실제로 등이 이렇게 휘었다고 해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휘인 모습을 하고 있어서 그 모습이 마치 알 같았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리차드 3세가 험티 덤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왕이 벽 위에 앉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쩌면 왕좌에 앉아 있다라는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높은 곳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옛날이면 wall이라고 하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벽이 아니에요. 성벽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여러분, 성벽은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높게 지어요. Enemy가 왔을 때, 적이 들이닥쳤을 때 쉽게 무너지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게 지어요. 그래서 아마 이 Humpty Dumpty sat on a wall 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그 벽 위에 험티덤티가 앉아 있는 건데 굉장히 그 높은 자리에 앉아 있음을 뜻하는, 암시하는 그런 말이 아닌가. 자, 그러고 나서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아주 크게 넘어졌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왜 왕이 넘어졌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실제로 1485년에 The Battle of Bosworth Field라는 전쟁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이 왕이 완패를 해버려요. 정말 크게 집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그 왕좌에 앉아 있다가 그 wall 위에 앉아 있다가 지는 바람에 크게 훅 넘어졌다.
그래서 이제 놀란 거예요. 어떻게 이제 왕의 편들 있잖아요. 왕의 말들, 왕의 신하들, 왕의 사람들. 어떻게 우리 이제 왕이 졌어. 이 전쟁에서 질 것 같아. 어떻게 큰일 났다. 그래서 달려간 거예요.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다시 만들지 못했다, 조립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그를 다시 왕위에 올려놓지 못했다. 그의 상태가 너무 위독했다라고 표현이 된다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정말 재밌죠? 두 번째 추측입니다. 두 번째 추측은 1648년에 영국에서 내전이 일어났다고 해요. 내전이 일어나서 이제 서로 서로가 싸우고 있는 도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맞아요. 무기예요, 무기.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대포를 사용을 했어요. 둥그런 대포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여기서 험티덤티가 뜻하는 것은 혹시 그때 당시에 사용을 했던 대포가 아니었나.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대포를 딱 준비를 시켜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성벽에다가 대포를 딱딱 설치를 하는 거예요. 설치를 해서 이제 적이 오면 그 대포를 후 던지는 거죠. 성벽 밑으로 던져서 적이 오면 그 사람들을 아주 처참히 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떨어뜨리는 거죠. 한마디로 그 큰 대포를요. 둥글둥글한 대포를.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전쟁이기 때문에 왕의 말도 나타날 것이고 왕의 사람들도 이렇게 막 나타날 것이고, 그쵸? 하지만 대포를 다시 만들거나 다시 조립할 수는 없었다. 이미 깨졌는데 어떻게 다시 만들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추측에서는 혹시 이 둥그런 험티덤티가 전쟁에서 사용을 했던 대포가 아닌가라는 추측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에 험티덤티라는 곡을 한번 함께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는 사실 이 추측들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추측이었어요. 왜냐면 저한테 험티덤티는 그 Alice in Wonderland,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그냥 조그맣고 동그란 캐릭터, 이렇게만 생각을 막 하고 있었는데, 아, 그 캐릭터가 뜻하는 게 리차드 3세가 될 수도 있고 대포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추측이 있었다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흥미로웠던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예슬쌤은 이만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흥미로운 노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See you soon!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 Humpty Dumpty sat on a wall. Humpty Dumpty had a great fall.
All the king's horses and all the king's men couldn't put Humpty together again.